컴퓨터 보안 전문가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컴퓨터 보안 전문가란 지식정보화 사회의 중요한 정보 시스템과 정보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보안 정책을 수립하고 시스템에 대한 접근 및 운영을 통제하며 침입 발생 시 신속히 탐지하여 즉각적으로 대응, 복구합니다. 관련 학과는 아이티 응용보안과, 사이버보안과, 씨티보안 전공, 컴퓨터 정보과, 수학과, 응용소프트웨어공학과, 통계학과 등. 비슷한 직업은 네트워크 관리자, 정보시스템 운영자, 통신장비기사, 컴퓨터 시스템 설계 및 분석가 등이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분석적 사고력, 혁신적이고 탐구적인 성격의 사람, 전산, 기술 분석, 기술 설계 등의 능력, 컴퓨터와 전자공학, 통신, 공학과 기술, 의사소통과 미디어 등의 지식이 필요해요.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관련 학과 졸업 후 주로 건설회사나 건축 엔지니어링 회사에 취업하며 그 외에 건축공사 전문업체 등에 입사해 실무 경력을 쌓게 됩니다. 대기업 신입 공개 채용의 경우 사 년제 대학교 졸업 이상자 및 건축공학 전공이 일반적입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개인정보보호사, 정보보안기사, 산업기사, 씨아이에스에스피, 씨아이에스에이 등이 도움이 돼요. 컴퓨터 보안 전문가의 평균 연봉은 삼천칠백십삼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과학기술 발전, 국내 외경기 변화, 기업의 경영전략 변화, 산업 특성 및 산업구조 변화, 법제도 및 정부 정책에 따라 증가 요인이 있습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실용수학, 기하, 수학과제 탐구, 물리학, 화학, 생활과 과학, 융합과학, 공학 일반, 사회문제 탐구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미래를 바꾼 아홉 가지 알고리즘, 네트워크 속의 유령, 역사 속의 소프트웨어 오류, 나는 개발자다, 공학 계열 진로진학 직업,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화이트 해커 정보보안 전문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공부, 화이트 해커, 그들은 어떻게 준비해서 해커가 되었을까? 보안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하나요? 적성은? 사이버국방학과가 말하는 사이버국방학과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